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모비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과거 중입자 암치료 소식에 관련주를 이렇게 부각을 한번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중입자 치료가 여러분들 가장 앞선 형태의 치료 방법이고 치료 부담이 큰 고령 환자에게 적합하다라고 금이 나오면서 동일한 내용이 좀 더 자세하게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내용 때문에 현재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시각 이십구 점 팔 퍼센트 현재 상한가를 도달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응 가능한 가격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 현재는 고정형 치료기를 통한 치료만 진행되고 있는데 올 연말부터는 이제 회전형 치료기도 사용하면서 보다 다양한 암에 대한 접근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자, 이게 또 무슨 얘기입니까? 앞으로 이제 회전형 치료기에 대한 얘기가 한 번 더 나올 거란 얘기예요. 예고죠, 예고. 자, 연말까지 추가 부각 가능성이 높아진 만큼 이 중입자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이 보다 커진 상황이고, 제가 볼 때는 이 저항 구간도 단기적으로 넘어서는 모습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고가 구간에서도 이렇게 거래대금이 다시 한 번 더 들어오면서 매집이 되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주가 흐름을 토대로 볼 때 다음 목표가는 팔천이백 원 부근이 되지 않을까 저는 추정을 하고 있어요. 자, 향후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 내용을 더 참고를 하면서 제가 영상을 통해 지속적으로 말씀 이어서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 조건 검색 추천주 제가 하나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게 조건 검색식인데 여기 종목 하나가 잡혀 있어요. 이렇게 최소한의 종목만 잡혀 있고 이 윌리엄 오닐의 거래 방법을 제가 검색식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힘들었어요. 이번 연도 오월 달부터 이 검색기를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자, 오월 달에는 삼 퍼센트, 자, 유월 달에는 이 퍼센트, 칠월 달에도 오 퍼센트 이상, 자, 팔월 달에도 오 퍼센트 이상, 구월 달에, 시월 달에, 이번 시월 같은 경우는 역대급 하락장이었죠. 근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다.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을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검색식에 종목이 잡히고 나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 오늘은 롯데정보통신이 잡혔습니다. 자, 이 종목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한번 대응해보세요. 좋은 결과 있을 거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나도 이런 검색기 종목 매일 하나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조건 검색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매일 열두 시마다 이 종목명과 대응 가격 제가 문자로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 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혼자 힘들다, 좀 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모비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는 앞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추가적인 재료, 이 회사의 계약 수주 일정, 목표가까지 어떻게 끌고 가야 하는지, 자, 이 모든 내용이 담겨있는 대응 리포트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어요. 자, 이거를 이제 문자 주신 분들께만 별도로 하나씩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네이버 정토만 갈 필요 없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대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카톡방을 통해서 종목 내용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잡고 시장 가이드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자, 어떻게 들어오느냐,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빠르게 입장할 수 있고요. 자, 링크를 누르고 여러분의 연락처와 성함을 남겨주시면 자, 이 번호로 이 내용이 여러분 핸드폰으로 문자로 갈 겁니다. 누구랑 통화하고 이런 귀찮은 게 아닙니다. 별도 전화 X 부담 갖지 마세요. 그냥 문자로 받은 이 링크 누르고 카톡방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말씀드릴 거예요. 자, 선을 여러분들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육천삼백 원 그리고 오천칠백 원. 자, 이 구간에서만 대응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앞으로 물리게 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 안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하거나 이를 넘어선 흐름이 나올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자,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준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 만들고 나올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모비스 주주님들 빨리 대응 리포트 하나씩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히든 탑쓰리 종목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일 번 폐배터리, 자, 이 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삼 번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자, 이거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제가 여기서 중간 점검 한번 들어갈 겁니다. 나 지금까지도 집중 잘하고 있다. 상단 연락처 구구오 육삼삼육으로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고, 자, 이 히든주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돼요. 자, 하나씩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폐배터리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종목에서 나옵니다. 아시죠? 지금 이 종목 바닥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보더라도 사만 칠천 원에서 구만 천 원까지 지금 잡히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얼마냐? 고작 삼만 원대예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가 되는 대박 종목이에요. 자, 꼭 기억하시고, 제가 괜히 여러분들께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해서 급등한 이 금양까지, 자, 이런 거 놓쳤다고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가치 분석이 끝난 거를 받아가셔야 돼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고 하락하는 종목 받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이 종목 고작 오천 원대예요. 자, 근데 이제 재무가치를 따져보니까 구천오백 원부터 만 천칠백 원까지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뭐냐?
이 최소치와 최대치의 간극이 거의 없다. 자, 보시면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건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를 차트쟁이들은 어떻게 볼까요? 딱 여기 아마 선 그어놓고 여기까지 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얼마죠? 고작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을 진득하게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오 퍼센트 먹고 팔고 십 퍼센트 먹고 팔고 이러는 거예요. 이러지 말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타? 그냥 뉴스 보면서 하루살이 거래하면 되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루살이라고 했습니다. 하루살이. 아니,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왜 이런 하루살이 거래에다가 풀베팅을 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타를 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에요. 여기에 목매지 말라는 겁니다. 아니, 이렇게 진득하니 들고 있으면 구천오백 원, 만천칠백 원까지 가는데 왜 몇 프로 먹고 파냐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단타는 재미로 조금씩 하시고, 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이렇게 재무가치 분석까지 끝난 이런 종목들, 그리고 앞에서 제가 또 뭐 말씀드렸죠? 폐배터리까지 말씀드렸죠? 자, 이런 종목 한두 개 여러분들 포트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 여러분들의 계좌가 변하는 겁니다. 자, 탑쓰리 마지막 종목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고작 이천 원대다. 근데 재무가치상 오천구백 원부터 칠천오백 원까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네옴시티 에이아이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그냥 이슈만 나와도 주가가 쉽게 부각되고 급등하는 섹터예요. 아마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그 수많은 이슈가 부각이 될 종목들 중에서 제가 알짜, 알짜배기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보면서 느끼는 부분이 하나가 있을 건데, 제가 목표가라는 표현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재무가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 가치예요, 가치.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이 가치를 분석을 했다라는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줄 히든 탑쓰리 종목, 제가 이제 이 섹터와 종목을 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이 세 종목 정말 정말 알고 계셔야 합니다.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선착순 오백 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부자라고 남겨주시면 이 세 종목 이름이 뭔지 그 종목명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꼭 부자라고 남기셔가지고 이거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제가 지금까지 폐배터리, 보안, 이 네옴시티 에이아이 의료, 자, 이거 관련된 탑쓰리 제가 세 종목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계속 뭐라 말씀드리죠? 목표가란 표현 안 쓰죠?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남들처럼 제가 목표가란 표현 안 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정말 돈이 되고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정보들은 현장에 있어요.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대박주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은 꼭 있어야 할 그런 종목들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리스트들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직접 탐방 다녀온 회사 리스트예요. 정 의심이 간다. 영상 멈춰놓고 날짜들 한번 체크해보세요. 날짜들 다 있잖아요. 날짜들. 탐방 날짜 그리고 리포트 발간일 모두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당당하냐? 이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좋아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이 에스피지와 제이브이엠에 대해서 좀 예시를 드려볼 거예요. 자, 제이브이엠 같은 경우는 자, 이날 탐방을 다녀왔고, 자, 그 이후로 엄청나게 급등했죠. 무려 백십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피지, 모두가 알고 있는 로봇 섹터 관련주죠. 자, 이날 탐방 다녀왔고 이 종목 무려 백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다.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 그냥 되실 겁니다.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히든 탑쓰리 대박 종목 세 개, 폐배터리, 보안, 네옴시티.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대로 느껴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삼 퍼센트 하락하면 마음 졸이고 급등하는 것만 매수할 겁니까? 바닥에서 그리고 눌림목에서 마음 편히 우리 잡아가자고요. 자, 구구오이 육삼삼육 상단 연락처도 있습니다. 구구오이 육삼삼육 여기로 부자, 부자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이 히든 탑쓰리 종목 여러분들께 문자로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자, 이 번호 구구오이 육삼삼육으로 이 히든 탑쓰리 이 종목들 받아보고 싶다. 나도 앞으로 이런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와 그 종목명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딱 선착순 오백 분께만 제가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 오백 분께만 그 종목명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보태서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그런 대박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종목들 제가 일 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이런 후회하셔도 소용없습니다. 선착순 오백 명, 딱 오백 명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빠르게 이 부자, 이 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세 개, 그 종목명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너무너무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좋아요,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